오늘의 QT 말씀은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칠 절입니다. 제목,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과 예루살렘에서 온 몇 명의 서기관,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는데 종교 지도자들은 율법에 여러 가지를 더하여 전통을 만들었습니다. 이것을 장로들의 유전이라고도 부릅니다. 식사 전에 손을 씻지 않는 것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손을 씻지 않고서는 식사를 하지 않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비판에 대해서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의 위선을 폭로하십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께 바친 제물은 부모님에게조차 드릴 수 없다는 이른바 고르반의 전통을 지킨다며 부모를 외면하는 것이 율법을 저버리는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정결에 대한 입장을 분명하게 하십니다. 손 씻기도 중요하지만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보다 입에서 나오는 마음을 더 깨끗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장소를 이동하셔서 두로 지방에 도착하십니다. 한 여자가 예수님께 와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더러운 귀신 들린 딸을 고쳐달라는 헬라 사람으로 수로보니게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바로 고치시지 않으시고 자녀들을 먼저 먹여야 한다면서 유대인들이 정말 개처럼 여기는 이방인들에게 영향력을 끼칠 수 없다고 하십니다. 이것은 일부러 유대인들의 교만한 편견을 꺾기 위함이신데 여기서 수로보니게 여자의 믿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데가볼리 지역으로 가셔서 여러 환자들을 고치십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은 수로보니게 여자의 믿음, 삼십일 절부터 삼십칠 절은 예수님께서 말 못하는 자를 고치심. 이십사 절에 보면 가난한 수로보니게 여자의 믿음이 나오는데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에 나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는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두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두로는 지중해 연안에 불쑥 튀어나온 섬 위의 항구인데 시돈 남쪽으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베니게, 페니키아 성읍들 가운데 가장 강한 성읍이었습니다.
헬라 역사가들은 이 성읍이 세워진 때를 비씨 이천칠백 년경으로 잡고 있습니다. 두로는 그 위치 때문에 난공불락의 요새 성읍으로 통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두로를 십삼 년 동안 에워싸고도 정복하지는 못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흑담을 육지에서 섬까지 몰고 간 뒤에 일곱 달 만에 두로를 점령할 수 있었습니다. 이사야 이십삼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에 나오는 두로에 대한 예언은 이 성읍의 나중 운명도 암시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두로 성읍은 비씨 이백칠십사 년 프톨레미 이 세를 통해 자치권을 되찾고 비씨 백구십팔 년에는 독립을 선언하였는데 로마 사람들에게도 자치권을 인정받았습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어떤 여자가 얼른 예수님께 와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녀에게는 더러운 귀신이 들린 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리스 사람 헬라인으로 수로보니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께 자기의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달라고 간청했습니다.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이방 지역에 가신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수로보니게는 시리아와 페니키아를 합친 합성어입니다. 여기서 유대 율법에 따라 살지 않고 있는 한 그리스 헬라 여인이 예수님께 주라고 호칭함으로써 말을 걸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기적을 거절하십니다. 그 여인은 예수님의 거부를 우선 인정합니다. 그러나 그 여인은 겸손하게 그러면서도 집요하게 간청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과 이방 사람의 경계선을 무너뜨리는 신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에 보면 이십칠 절에서 이방인들을 향하여 개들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답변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 당시 이방인들을 향한 유대인들의 일반적인 태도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서 상은 밥상인데 식사는 돗자리나 낮은 탁자에서 했습니다. 돗자리는 짐승의 가죽이나 짚으로 만들었고 낮은 탁자의 높이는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유대인들은 거의 기대어 누운 상태에서 식사를 합니다. 이십팔 절에서 개들도 라는 의미를 보면 수로보니게 여자는 굽히지 않고 개들도 그들의 권리가 있다고 응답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삼십일 절부터 삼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귀먹고 말 더듬는 사람을 고치시는데 예수님께서는 갈릴리로 돌아오셨습니다. 본문의 보도는 복음서에서 오직 마가복음에만 기록된 것이고 예수님의 치유보도 가운데 가장 세밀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삼십사 절에 보면 그리고 하늘을 우러러 보시고 깊은 숨을 쉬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 사람에게 에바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는 열려라 라는 뜻입니다. 삼십오 절에 보면 귀가 열리는 의미는 듣게 되었다는 뜻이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라는 말은 이 사람의 언어 장애가 해결되었다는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유대인들이 정말 싫어하는 이방 지역에 가셔서 이방인들을 만나서 기적을 일으키시는데 비록 이방인이지만 예수님을 향한 그 간절함과 믿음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 나 역시 유대인이 아니기에 이방인이지만 누군가의 헌신과 전도를 통해 나에게도 복음이 흘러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나도 복음을 흘려 보내야겠습니다. 또다시 내가 복음을 전할 이방인, 전도 대상자는 누가 있는지 살펴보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 기도하며 도전하기를 소망합니다. 수로보니게 여자의 믿음을 보면 정말 대단합니다. 은혜의 부스러기마저도 기다리고 사모하는 모습에서 그 열정이 얼마나 대단한지 도전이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비록 부스러기처럼 흐르더라도 기대하며 갈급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개인적으로 아픈 질병으로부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속히 질병이 사라지기를 원하며 내 삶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수로보니게 여자처럼 은혜를 사모하는 열정을 내게도 주옵소서. 수로보니게 여자처럼 영적인 갈급함이 나에게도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나의 삶의 앞길이, 영적인 삶이 주의 사역이 열려지는 놀라운 축복이 함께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